안녕하십니까, 이회장입니다. <laughs> 악세락을 다 풀겠습니다. 가자. 릴리가 지금 중요하네. 릴리 지금 기다리는 사람 많았겠네. 릴리에서 사고 한번 칠 것 같은데. 응? 형님들, 릴리에서 사고 한번 치겠는데, 느낌이. 일단은 릴리가 많으니까 릴리부터 가도록 할게요. 가자. 갑니다. 1 정도는 또 가볍게 떠야죠. 그죠? 예. 갱으로 갑니다. 갱으로. 릴리 하나 날라갔다. 이런 새끼. 처음부터 1이 제일, 어이, 와 이라노? 느낌 안 좋은데. 이래서 잘 안 날아가는데. 그렇지. 어이, 3등. 이게 띄우고. 야, 이거 쎄한데.
그거 알아야 되는데 뭐. 그러니까 왜 그냥 거기 봐야지.
날아갈 때 됐는데. 날아갈 때 됐는데. 그렇지. 어? 야, 이건 아니지. 그렇지. 5만 2. 그렇지. 인페 2. 어허이! 5만 2. 어허이! 좋댔다, 이거. 느낌 안 좋다, 오늘. 야, 이거 다 날라갔다. 무슨 일이고. 자, 5릴리 기대해라. 씨발한테. 간다. 떠라. 그래. 하나 더. 없어? 기다려라. 하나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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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7개다. 알아. 뭘 먼저 가느냐. 우리 회원들이 지금 릴리가 많이 필요해요. 형님들, 오릴리 한번 보여줄게. 자, 3, 2, 1. 딱! 릴리 딱! 그렇지!
우우. <laughs> 봤지? 기다려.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다. 기다리라. 아직 두 방 남았다. 3, 2, 1. 딱! 그렇지! 연타! 우! 우후! 3연타! 미쳤다. 그렇지! 미쳤다! 씨발. 미쳤다. 와, 뭐고, 이거. 와. 야, 무슨 일이고? 와. 사연타. 아이고. 아이고, 사연타 안 되네. 내 말했지? 릴리 사고함 친다고. 어? 이번에 함도 날아갈 타이밍인데, 사실은 내가 5만 반지가 절실히 필요하거든. 요거 한번 띄워볼게. 이게 뜨면 좋은데 날아가도 괜찮아. 3, 2, 1. 딱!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갑니다. 후. 3, 2, 1. 떠나라. 딱! 자, 오늘 러시 관계 5릴리 3개.